아셋빠 티비 시청자 여러분, 홍천은 사계절 내내 관광객이 끊이지 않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하지만 숙박시설을 자세히 살펴보면 오래되고 면적이 넓은 펜션들만 가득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아셋빠티비가 이러한 시장의 빈틈을 정확히 공략하여 안정적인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독채형 펜션 투자 매물을 소개합니다. 단 사천만 원대 그 금액으로 월 백육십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홍천은 맑디 맑은 홍천강, 웅장한 팔봉산, 그리고 대규모 홍천 대명 리조트까지 사계절 내내 즐길 거리가 풍부하여 관광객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펜션들은 오래되고 면적이 넓어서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이나 커플들에게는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이들은 오붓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을 선호하며 독채형 펜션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은 반면 공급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바로 이 점이 오늘 소개할 매물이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육십 평 토지에 십 평 복층형 건물로 아늑하고 세련된 독채형 펜션으로 완벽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 매물의 총 매매가는 구천팔백만 원이지만 대출 오천만 원 활용 시 실투자금은 단 사천팔백만 원. 이제 수익을 계산해 볼까요? 주말 이 일 예약 기준으로 일 일 숙박비 이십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월 백육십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출 오천만 원에 대한 연 오 퍼센트 이자 월 약 이십만 원을 감안하더라도 매월 약 백사십만 원의 안정적인 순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홍천의 높은 관광 수요를 고려했을 때 주말 예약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수치는 여름 휴가철, 명절 성수기 등 특수한 성수기 기간을 고려하지 않은 아주 보수적인 기준으로 계산을 한 금액입니다. 따라서 오늘 제시한 금액보다는 무조건 수익률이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는 곳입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여러분이 원할 때에는 별장으로 직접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렌트를 통해서 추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임대사업의 모든 운영 및 관리는 저희 주식회사 전원나라가 위탁 운영 및 관리를 대행해 드리기 때문에 복잡한 예약 관리나 청소, 고객 응대 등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편안하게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홍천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나만의 별장도 갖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잡으십시오. 사천만 원대로 홍천 최고의 입지에 독채 펜션을 소유하고 안정적인 월 백육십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 주식회사 전원나라가 위탁 운영까지 책임져 드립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의하셔서 홍천에서 성공적인 펜션 사업을 시작하십시오. 오늘 매물의 상세 설명은 블로그에 정리해 둘 예정이고, 블로그 링크는 영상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두겠습니다. 상세 설명 확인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요. 끝으로 숨 쉴 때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셋빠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